전혀 없네. 아,
일단 가보죠 뭐.
이렇게? 네, 해보죠. 뭐 아이템
여기 어디 게 있었는데?
충분합니다.
아니구나. 뭔가 엄청 로딩한다.
New item.
자, 몽댕이 들고. 아, 여기서 횃불이 좋더라고, 횃불. 뭐야.
어,
오, 이거 시작부터 그냥 내장들이. 아, 이거 혹시 아까 전에 있던 그 던전의 다른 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그래요.
뭐야. 뭐 쥐새끼가 박쥐요?
어쨌든 거기여도 그 약을 얻을 수 있어서
이거 뭐야?
손해는 안 볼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의자? 아니, 의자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어, 그냥 앞에 패신저 35라는 10, 30. 다리가 있네.
줍지는 못한데요? 아, 이거 부품도 있다. 기계 부품.
아, 여기 죽어 있구나. 패신저 33, 34.
아니, 여긴 어떻게 가지? 안녕하세요, 개복치님. 어서오세요.
우와하!
아니, 지금 퇴근 중이에요?
우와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약인가? 약이다, 약이다.
여기요?
야, 여기 있어요.
오, 대박. 야, 이렇게 반가울 수가.
와, 그냥 먹어버리네, 바로 그 자리에서.
아, 그래요? 전 안 먹는데?
저는 눌렀더니 하도 딸피여서 그랬는지 먹어버렸어요, 바로.
여기 물고기가 사는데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이 동굴에 사는 애들은 1급 뭐 이런 거 아닌가? 1급수에 사는 그런 물고기?
몸에 좋나요?
아, 이제 더 이상 먹을 순 없다.
잡혀요?
이거 보시면 돼요. 여기 뭐 넣을 수도 있고 밥이나 먹고 가죠.
불. 아유.
메디신도 하나 먹고 불에다 올려놓으면은 시간이 드니까.
지금 괴물 소리 났는데?
무슨 소리가 났어요?
괴물 소리.
괴물 소리 났어요? 오케이, 일로 와.
참 무서운데. <laughs> 로키님은
아, 죽여야죠. 죽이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laughs> 죽여야죠. 죽여버리겠어. 오케이.
무서워요.
자, 붙여, 불 붙여.
아, 못 들어가겠어. <laughs> 무서워.
불 붙여, 그래.
너무 무서워.
갑자기 손에서 터지진 않겠지 이게?
어?
아이, 꺼졌어.
뭐지?
이거 뭐야?
물이에요.
뭐 물 속으로 가는 건가?
볼 수 있어요?
아, 이게 안 보여요. 뭐 너무 뿌해서
어,
보이질 않네.
물에서 뭐 볼 수 있는, 뭐 flare 터트리면 볼 수 있어요?
대충 벽에 비벼보고는 있는데 동굴 같은 게 하나 보이긴 해요.
아, 안 보여. 그래요? 그냥 오시죠.
나 죽겠다. 너무 깊숙이 들어왔어요, 바보같이.
어, 일로 오세요.
으아, 죽는다, 죽는다. 이렇게 된 거 그냥 가봅니다.
일로 오세요. 최대한 일로 오세요.
그냥 가봐. 그냥 가봐. 아, 잠수통도 있어야 돼요? 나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아, 죽었어. <laughs> 아, 이렇게. <laughs> 아, 잠수통도 있나봐요, 여기에.
어, 뭐지?
새로운, 뭐야, 나, 아, 죽으니까 바로 이쪽으로 왔어요, 저.
어, 어디가 위지? 어, 어디가 위지? 어, 저도 죽겠어요. 어, 어디가 위야? 저 어디서 들어온 거죠?
저희가 어제,
여기였다.
예, 여기였었거든요.
네, 여기는 포기를 하고,
근데 여기는 이제 잠수통이 있어야 가는 것 같고,
네. 아까 제가 떨어져 있던 쪽? 어제 제가 떨어져,
뭔가 어제 다른 길을 발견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거기도 만약에 저거 하면은 진짜 저 엄청나네.
돈을 태워. 돈을 태우면 화력이 강해져.
자본주의, 자본주의. 아야,
아니, 왜 부셨어요? 아니, 중요한 이 횃불을.
자신, 너 왜 눌러?
자스민이 그랬어요?
됐어.
안 돼! 여기가 들어온 길이고, 여기가 들어온 길이고, 저도 여기 어제 둘러보니까 이쪽에 내려가는 로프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쪽이에요. 내려가는 로프가 있는데 내려갔더니 올라올 수는 없겠더라고요.
아, 진짜요?
근데 가면 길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밖으로 내려.
아, 등반용 장비 표시가 있네, 진짜.
그럼 여기서 저희가 세이브를 할까요? 이 위에서? 아까 그 언덕에서 세이브를 하고 내려가 보죠.
위에서 세이브를 할 수가 있나요?
여기 그 쉘터 만들면 세이브.
아, 여기서 바로 쉘터, 아,
네.
그 임시 쉘터로 해가지고,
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여기다가,
나왔다. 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자, 저장을 한번 하고.
안에 들어가.
아, 하필이면 저 해골 위에다가 <laughs> 지어놨네.
<laughs>
참 처참하겠네.
자, 일단 한번 가보죠.
이렇게 들어다가 칼로 또 찌르는.
네.
이걸 그냥 점프하면 되나요? 이거 어떻게 내려가요?
네, 안 죽어요. 내려가면 돼요.
다행이다.
아, 여기도 좀.
<laughs>
오, 횃불. 아, 이거 라이터 이 뒤에 조작해가지고 뭔가 되게 크게 불꽃을 크게 만들고 싶네요. 왼쪽 길부터 가볼까요?
네. 하다가 지금 마우스는 자스민이 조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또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어, 내려가 보죠.
가보죠. 우리에게는 여러 개의 목숨이 있으니까.
오늘은
아빠가 좀
고양이는 목숨이 9개라던데.
<laughs>
호기심이 여기는 짧네, 생각보다.
저기 뭔가 불빛이 있어요.
어, 근데 여기
생존자는 아닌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때리려고 한 거 아니야.
아, 오, 오,
자, 사주경계.
아니야.
그, 때려야
이 뭘, 오, 이거 천이다, 천.
천천히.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여기 때려야 돼. 때려, 때려,
그나마 다행인 건 무기의 내구성 이런 게 없어서 좀 다행이네요.
때려.
연료통도 있어요.
연료통은 어차피 전기톱에 넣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빨리 아빠.
예, 전기톱이랑 뭐 로프 같은 것도 보이고.
저 생각보다
일부러 때린 건 아니에요.
아니,
<laughs> 상자를 부시려다 보니
오, 뭐야, 뭐야, 뭐야. 굉장히 상냥하게 아플
천들이 되게 많이 나오네.
거기 있어. 조그만 반딧불이야, 저게?
반딧불이다. <laughs>
반딧불이라고요, 저게? 뭐지 저게?
어,
반딧불이다.
<laughs> 모두 이렇게 폭력적이 되니?
저거 아니야? 그 슈퍼맨에 나오는 크립토나이트? <laughs>
재밌냐, 던져버려.
<laughs>
던져. 눌러.
여기에선 뭐가 없네요. 돌을 던져볼까?
모르는데.
저쪽으로
돌을 던져도 뭐 이상이 없어요.
물을 건너서,
반응이 없습니다. 일단 물을 건너 가볼까요?
어,
지금 이거.
앞에 봐주면 물고기가 문제가 아니라 왠지 여기가 잠수해서 가는
이게 뭔가
그런가 봐요.
깊은 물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중간중간 횃불들이 있고. 오오오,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오케이, 또 있나?
어, 뭐 움직이는 걸
붙어서 가죠.
이쪽 한쪽씩 보죠. 위험. 소리가 나네요. 어디지?
뭐 퍽퍽한 소리가 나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지들끼리. 아, 저기 애기 괴물 있다, 애기 괴물.
저기 애기예요? 대박.
저기.
오, 징그러. 저거 없애, 이거 없애.
아, 조심하세요!
오. 오, 날렵해, 날렵해. <gasps> 저 뛰어다니는 것 봐. 와, 씨. 저 또 온다, 또.
어디 있죠?
아니.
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와, 이거, 야, 이거 무섭게 온다, 얘네들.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아?
삐약삐약거려.
<laughs> 삐약삐약. <laughs>
죽었나?
이쪽으로 도망갔어.
어디, 어디?
어, 깜짝이야.
어디, 어디?
어이,
얘네들 이거 다 죽여야 돼, 이거.
갑자기 헤드샷 당했어.
뭐가 뭐 벌집이야? 이거 뭐야? 또 무슨 단서 같은 게 있는데요?
쏘다다.
Sibling still missing?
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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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안 돼, 안 돼.
뒤에, 앞에, 앞에, 앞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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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두 마리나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저쪽에 있다, 하나는. 잡았어요.
그,
야! 제대로, 제대로 쳐야 돼.
아빠 헤드샷 당하는 거 아니야?
단속, 아, 그렇구나.
이제 슬슬 배고픈 게이지는 괜찮으세요?
저는 반 정도 남았어요.
저도 반 정도. 일단 앞으로 또 나가보죠.
지금 총알을 먹었는데?
촛불이요?
총인가, 이거? 총알을 먹었어요.
총알?
네.
총알? 전 총알.
총알이 있으면 어디 총이 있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타당한 추리네요.
아까 어느 쪽이었지? 이쪽, 이 깊은 쪽에. 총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총 냄새가 나는데.
왜 이래.
아빠
어,
이거 왜 이러지? 아, 이거구나.
불이 자꾸 꺼져.
이건 깨지는 게 아닌가 본데요?
그리고 여기 폭발물 상자.
이거 깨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네. 아, 지금 이 벽 터트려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를요?
네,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뭐 다이너마이트를 한번 까볼까?
다이너마이트. 아, 뒤쪽으로, 뒤쪽으로. 설마 불을 안 붙이시.
아, 맞아요. 안 붙이고 던졌어요. <laughs> 이 적응이 안 되네, 잘.
뒤쪽으로 와서 던지세요.
네. 잠깐만요. 좀 불 붙여볼게요. 자, 가라!
거쳐서 갈라버려.
오! 진짜다! 대박.
한 번 더 터트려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 일단 들어갈 수 있네. 어, 길이.
오. 또 내려가는 길인데?
아, 자스민! 하지마! 어디가?
내려가 볼까요?
가.
짧은 길이에요, 여긴. 또 내려가네? 여긴 좀 길어요.
어디 있어요?
오자마자 뭔가 시체가 보이고요. 뭔가 단서가 또 있어.
내려갈게요.
X표가 있는 사진?
오.
여기는 이게 다 끝인가 봐요. 눈썰미가 좋으신데요? 얜 누구야?
이게 아마 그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던전들을 표시해 놓은 그 자리가 아닐까요?
아, 여기가.
근데 저거 세 개는, 아니, 야, 하지 말라. <laughs> 자스민.
아니야, 뼈 때리려고 한 거야.
아!
어?
뼈 좀 때려고.
음.
근데 뭐 이렇게 해서는 어떻게 찾을 수가 없는데?
이제 잘 시간이죠?
가시죠. 올라가야 될 거. 아니다. 저기 앞에 부식이 돼 있다. 판자떼기 있네요, 저기.
엄마 같이 불이.
지나갈 수가 없어요. 아, 됐다.
네. 아,
여기 가면은 이렇게
조용히
자스민 자러 간대요.
자스민 잘 자요. 아주 네, 좋은 꿈 꾸고요.
네. 네, 재밌지.
네, 로키 아저씨 꿈 꿔요.
네.
<laughs> 부담스러워요?
<laughs>
<laughs> 여기가 저 초장에 있는 게 저게 뭐지?
세상에 뭐가 있나요?
또 뭐가 숨소리가 들리네요. 애기 귀신들 여기 있고.
괴물이
자, 이쯤. 야, 터져, 죽어라. 아이고, 불을 또 안 붙였네, 이거. 나 이거 불 붙이는 거 너무 힘들다, 이거. 뭐지? 별로 효과가 없어.
그리고,
성인도 둘이나 있는데요?
어, 뭐야, 왜 안, 아, 불이 안 붙지?
좋아.
성인들을 맞출게요. 내려가서 싸우느니.
으아! 죽어라. 다 붙어. 잘한다. 죽나? 죽었어, 죽었어.
음.
아유, 다 타 죽네.
아까 한 녀석이 길을 마치 자기 올라가는 길을 안다는 듯이 막 어디로 뛰어가던데.
그러니까요. 이쪽으로.
아, 여기. 아니, 근데 그냥 내려가면 너무 바로 공격당할 것 같아서.
어디, 어디. 일단 가보시죠.
네.
제가 앞에서 이거, 여기 이거 끝나고 저걸 해야 될 것 같아요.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오! 야, 되게 세! 애기들 되게 세, 애기들. 우와, 장난 아니다, 씨. 야, 되게 세, 이거.
로키콤보,
우와.
로키콤보.
약 먹어야 돼.
나 지금 뭐야?
그냥 가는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나와.
등산 장비다!
음. 어, 그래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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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저인데 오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거 얻으러.
단서도 있어. 전기톱 599달러.
에?
<laughs> 밑에 보세요, 밑에.
아, 그래.
이건 못 주워가나?
그러게요. 이거 어디서 얻을 수 있으니까.
아, 여기를 등산 장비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일단 우리 밥 좀 해 먹죠. 이거 굶어 죽겠다.
네, 이거. 제가 지금 공복도가 막 꽉 찼어, 꽉 찼어.
자, 먹을 거. 자, 각자 먹을 거.
어? 없네?
자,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제가 생선 몇 개 더 올렸어요. 그거 드세요.
아, 고기 하나 있네요.
네. 자, 좀 있으면 다 저거 할 겁니다.
이게 불빛이 나오는 뭐 물건 같던데, 가져갈 수 있나?
그러니까 이거를 못 가져가요, 이거를.
이게 왠지 그 다이빙하는 장비 같지 않아요?
아, 뭐 말씀하시는지 알겠어요.
물 안에서 이렇게 잡고.
드세요. 음식 다 됐어요.
아, 네네.
두 개씩은 먹어야겠네요, 이거. 거의 뭐 바닥까지 허기져서.
쳤어요.
로키님 구우신 뭔가 큰 걸 제가 하나 먹었네요. 다 드시죠?
드세요. 저는 다 먹었어요.
저도 꽉 찼습니다.
이거 다 드시면 돼요.
가져가고 싶다. 어?
뭐 가시죠, 일단.
죄송합니다.
올라가야 되나? 여기 조금 살펴보고
아마 클라이밍 장비를 얻었으니 어딘가로 클라이밍을 해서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곳이네.
일단 요런 데 한번
아, 왠지 물이네.
확인을 좀 해보고. 아, 여기는 내려가면 안 되겠다.
오, 오.
그렇죠? 저 건너편에 있는 게 저게 길인지는 모르겠네요.
여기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뭔가가 있어 보여요. 파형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사람이 죽어 있어요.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긴 있네요. 이거 물소리가 너무 커서 말이 잘 안 들려.
그러게요. 아, 여기가 훨씬 오, 여기
안 보인다, 안 보여.
점프해서 갈 수 있을까?
점프 밑에 저 로프가 있어요.
우와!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교묘하게 머리에 걸리게 만들어져 있네. 오, 아, 여기 더 이상 못.
앉아서, 그렇지, 앉아서.
아, 아, 어, 어,
오, 조심, 전투, 전투, 전투! 앞에, 앞에.
이거 아무렇지도 않게 떨어지네. 뒤에 애기,
또 있어요? 오.
뒤에 애기 귀신들 있어요.
이 애기들이 데미지가 엄청나더라고, 이게.
차징을 해가지고 이게 보니까
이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일로 한번 가보시죠.
일단 이쪽으로 가볼까요?
뭔가 이렇게 가기 힘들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왠지
보스가 있나?
아이템이.
올라갈 수 있네요, 여기. 목마르다. 아, 제가 이제 어제 방송을 하는데 여기서 목마르네, 물을 마시네, 뭐 이런 얘기들 막 했잖아요.
네, 네.
그러더니 갑자기 와이프가 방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물컵을 놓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왜 그랬냐 그랬더니 아주 밖에서 듣는데 자꾸 목마르다고 하길래 나름 잘해준다는 생각에 예, 뭐 물컵을 놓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laughs> 내가 목마른 건 아니었지만 고맙다.
좋은 부인이시죠. 좋은 부인을 두셨죠.
<laughs>
전생에 나라 구하시.
<laughs> 날 알고 했나요? 여기가 어디지?
저는 막 핫게임하고 있으면 시끄럽다라고 문자가 와요.
아, <laughs> 문자 와요? 뭐 이게,
시간을 많이 보면 조용히 하거라. 여기 단서가 있어요.
예, 단서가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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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무 있고 여기도 뭐 중요한 장소를 가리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좀 찾기 쉽겠다.
나무. 아, 근데 뭐 저런 나무가,
소다가 있어요. 여기 소다 있으면 참 되겠어.
쏘다. 쏘다 마셔. 마시고 또 담아.
저거 빼면 안 돼요.
화염병도 하나 더 만들어요.
오, 여기, 아, 여기 싱크홀이구나.
싱크홀.
아, 이리로 나오는 거구나. 여기가 바로 그 엔딩을 보러 간다는 그 장소.
엔딩을 보러 간다고요?
네, 저 싱크홀 맨 밑에 그 가는 길이 최종 거기 목적지라는 얘기, 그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진짜요? 그래서 이렇게 단서들이 많이 나왔구나.
근데 여기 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
아, 여기가 길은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러게요.
조금 더 게임을 진행을 한 다음에 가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괜히, 괜히 이러다가 시체 끌게 하겠다.
그러게요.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뭐 이렇게 뭔가 캠핑을 한 흔적들이 있어서 그럼 이 던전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던전이네요. 여기가 지금.
네, 표시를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표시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뭐 잠깐 올라갔다가 다른 곳을,
네, 아니, 제 생각에 여기 그 아까 그 잠수 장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일단 가보죠. 여기 이상하게 틈새 갈 때 로딩을 뭔가 확 하네.
제가 몰랐는데 어제 해상도를 잘못 맞춰놓고 시큰 게임을 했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아,
그래픽이 별로네 이랬는데 해상도를 다시 맞추고 나니까 오,
어, 맞아. 이거 처음 디폴트 설정이 1280인가? 그거보다 더 낮았나?
네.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픽이 그렇게 최적화가 잘 안 돼 있네 막 이러면서 속으로 이렇게 게임을 했는데 다시 해보니까 신세계.
네. <laughs>
경치가 더 좋아졌더라고. 더 좋았었더라고요.
그러게요. 아니, 그러면, 아, 여기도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저기 있던데 내려가야 되나?
네.
여기도 잠수 장비가 있어야 되려나요?
왠지 물일 것 같아서 저 물고기죠, 저게 저
물고기요?
물, 수가
모르겠어요. 일로 뛰어내려도 안 죽나?
저기 막 줄이 보이고 이러긴 하는데 아, 저장하고 갈까요?
그쵸? 줄이 보이긴 해요. 어차피 지금 등반 장비가 있으니까 뭐 갔다가 올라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어우, 무서워.
소리가
장난 아니네.
등반 장비를 사용해서 올 수 있는 그 지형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물소리 때문에 채팅이 안 들려요. 어우, 어우씨.
네.
일단 벗어나서, 아니다. 이왕에 들어온 거 볼까요?
네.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세이브만 하고 가죠,
세이브요? 오케이.
캐릭터를.
여기다가 세이브만 한번 하고. 밤인가봐요. 잘 수 있네. 한번 내려가 보죠.
이거 물소리가 너무 리얼해서
그쵸?
무서워요.
좋아. 밥도 먹어야 되네, 좀 있으면. 지금. 오, 이거 저기 되게 많은데요?
네?
오, 뭐가
저기요, 저기요?
이 좋다.
아이고.
이 캐비넷도 되게 많아요.
아, 저기 아니었나. 깜짝이야. 어, 아, 먹을,
근데 이거 물속에 있어서 열지는 못할 것 같고, 이쪽에 뭐 약도 있고 그러는데
어어어어어어. 깊다, 깊어, 깊어요, 깊어.
이거 뭐 열지는 못하네, 이거.
아, 아니면은 이거를 이렇게 바깥으로 끌어와서
아, 그러네. 칠 수 있네요, 이렇게.
밀어서 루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한 번에 하나 정도 느낌으로 해서. 와, 이게 바깥으로 칠 수 있다. 오, 이렇게.
아니, 진짜 약만 있어도, 약만 많아도 이렇게 안 아프고.
야, 됐다. 오, 그러게요. 이게 노가다가 좀 되네요.
아이씨, 테니스. 어, 약이다.
드세요, 드세요. 막 있는 대로 다 먹어야 돼, 이거. 나 한 번에 두 개.
어, 설마 뭐 물속에서 뭐가 나오거나 하진 않나?
여기까지 왔으면 안 나오는 것 같고. 뭐 약도 먹고 좋네. 좋네요. 약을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 야, 이런 날도 있네. 약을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다니.
이 약을 캐비넷에서 얻을 수 있다는 게 되게 현실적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 캐리어에다가 보통 설치해 놓으니까.
아, 이거 적어야 된다. 우리 이 저체온증 걸려요, 이거.
아, 그러네요. 물에 너무 오래 있었네.
저 이거 나무까지 없어요. 여기 좀 망치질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예. 가서 저 하나만 끌고 와.
그리고 중요한 사실을 알았는데, 우리 먹을 게 없어요.
네.
빨리 나가야 되겠다.
아, 그렇구나.
좀 몇 개 있기는 한데, 일단 사람 다리부터. 이거 하나씩 먹.